진짜 맛있어.
혹시라도 일본 가게 되면 여기 오세요.
여기까지 오기 쉽지 않아. 오지 마요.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TV의 코우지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도쿄 디즈니랜드에서 <laughs> 하루 놀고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신칸센 타고 하마마츠역 고향에 가는 길에서 도시락을 먹어보려고 구매했었습니다. 첫 번째 거는 테마리스시라는 거 하고요. 고등어 본초밥 같은 거를 구매했고요. 돼지고기 오니기리 같은 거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이건 테마리스시라고 해서 한국에서는 많이 하진 않지만 저도 이제 옛날에 유튜브 영상에서 몇 번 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하는 걸로 테마리스시라고 해요. 밥에도 생선에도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간장은 따로 있었지만 따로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한국 분들이 입장에서는 간이 어느 정도 이제 되어 있다 판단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시락으로 먹기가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아주 맛있다 그런 느낌은 절대 아니죠. 진짜로 배가 고플 때나 궁금할 때는 드셔도 되는데 그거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구매하는 거는 아닌 것 같다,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이거는 와이프용으로 하나 구매했던 돼지 고기로만 오니기리 같은 건데요. 이렇게 세 피스로 750엔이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름이 있는 돼지고기였어요. 약간 라면에 들어가는 이제 차슈 같은 느낌인데 밥이 좀 딱딱해서 <laughs> 우와 맛있다. 그리고 좀 비려 없이 기름이 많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 솔직히 말해도 돼요? 이거보다 어제 편의점에서 사 먹은 벤또가 훨씬 맛있어요.
탑스쯤에 어디에 들어갈지는 다시 나중에 생각해야 되겠지만 그 중에 하나라고 분명히 생각할 수 있는 고등어 초밥이에요. 시메사바라고 해서 시메한 거 같지는 않았고요. 구워주셨던 거에 밑에 밥 부분은 스시밥 그렇게 해서 본초밥을 한 건데요. 자, 모양새는 이런 느낌이다. 첫 번째 거는 사모님께 남기고요. 저는 두 번째 거부터 먹었습니다. 고등어 맛이는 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냥 맛있었고요. 구운 고등어는 뭐 한국에서 먹어도 맛있으니까. 근데 보통 그걸 가지고 이제 스시로 해주는 때는 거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시메사바 모스시 하고는 또 다른 매력이 있으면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가 시즈오카현 하마마츠역에 있는 하마마츠 교자라고 해서 만두가 유명해요. 만두를 먹는 유튜브에 남겨볼까 싶어서 이 가게를 선택을 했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뭐 테이블석으로 꽤 많았어요, 자리가. 세트로 되어 있었던 이제 하마마츠 교자라고 해서 만두가 12피스하고 고모쿠라멘라고 해서 5종류 정도의 야채를 간장 베이스로 되어 있는 그 안소스 같은 거 올라간 이런 세트를 하나 시켰었고요. 메뉴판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밥 한 끼 먹기에는 한국보다 일본은 좀 디플레이션 때문인지 저렴하게 느끼지 않겠습니까? 라면하고 이제 볶음밥 먹고 10,000원 정도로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세이 같은 경우에는 돈코츠 라면 시켰었고요. 저는 여기에 있는 니쿠미소 단탄면라고 해서 약간 매콤한 라면을 하나 부탁했었어요. 볶음밥도 야채를 빼고 하나 시켰었습니다. 에다마메 그리고 후라이드 포테이토, 감자튀김, 디저트도 망고하고 이렇게 시켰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우지TV 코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지TV의 세입니다.
세이야, 오늘은 하마마츠역이라고 해서 아빠 고향이야. 여기가 제일 <laughs> 핫한 빌딩인데 메이완이라고 해서 거기 7층에 있는 오미하친이라고 하는 라면집에 먹으러 왔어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큐. Thank you. 무서워.
일본에서는 보리차 대신에 우롱차라는 거를 많이 마십니다. 그것도 산토리. 한국에서는 푸콘라고 부르는 에다마메. 보통 일본에서는 이자카야나 이런 집에 와도 처음에 이제 생맥주하고 에다마메를 시켜서 한잔 하면서 메인 요리가 나오는 걸 기다리는 그런 스타일이 많아요.
세아상 뭐해? 아르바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세아야, 뭔가 바빠 그렇게? 아빠 아.
엄마 줘, 아빠 줘.
아빠 아.
이 가게는 긴 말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고모쿠 라면라고 해서 위 보시면 죽순라든지 당근이라든지 목이버섯, 양파, 배추 이런 것들이 올라갔었어요. 바삭바삭하게 구워주신 군만두 그리고 밥 이 세트입니다. 어느새 하마마츠에서는 만두가 유명하게 됐어요. 저도 만두 크게 마켓라는 데서 제 이름을 걸고 작품 하나 나가 있긴 하지만 뭘까요? 유명하다고 했지만 그렇게 육즙이 빵빵 터지는 느낌은 아니었고요. 저하고 이제 크게 마켓에서 같이 개발했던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먹을만하다.
만두 맛있다.
오빠 이 면도 맛있어.
그래? 세이야, 오징어 있었다. 나 이거 먹어. 오징어지? 어때?
뜨거워.
맛있어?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심각해. 이거 베스트네. 이게 소스가 너무 맛있어. 이거하고 라면 세트는 진짜 이게 신의 한 수인데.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 코지TV 보시는 분들은 여기 하마마츠까지 안 와. 그지? 진짜 맛있어.
혹시라도 일본 가게 되면 여기 오세요.
여기까지 오기 쉽지 않아. 오지 마요. 맛있다.
단탄면입니다. 단탄면 같은 경우에는 <laughs> 별로 맛이 없었고요. 이날 시켰던 라면 중에서는 제일 맛이 그냥 그랬어요.
아빠가 시켰던 이 단탄면 이게 제일 소소인가? 약간 마라탕 맛이 느낌이 조금만 있고.
세상 100점 만점 중 몇 점입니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하.
특이한 맛이 너무 독특한 맛, 그 맛이.
그래요.
특이한 맛이 너무 독특해?
그래서 100점 만점 중 몇 점이야? 알았어, thank you. 세야 맛있어? 맛있으면 윙크. 우리 별로 기대하지 않고 왔잖아요. 근데 여기 맛집 많네. 그 뭐야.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멍라면?
코지TV 구독이랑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바이바이.
짠. 구독, 좋아요.
자, 츄부 국사이쿠코라고 해서 나고야 쪽에 국제공항이 있습니다. 센토레아라고도 부릅니다만, 여기서 마지막에 식사를 한 끼 할까 하는데 어디서 할까 고민하다가 여기에 가이텐스시 마루추라고 한 가게가 있어가지고 찾아가려고 하는데요. 참치 해체쇼 같은 것도 한 달에 한두 번 하는 것 같았어요. 메뉴판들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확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날에 이제 굴튀김 가키후라이라고 해서 안주로 3피스 들어가서 450엔. 여기서 일단 메인은 이거입니다. 아부리 킨메다이라고 써 있어요. 550엔. 한국에서 금눈돔라고 해서 거의 30만원 넘어가는 하이엔드 초밥집에서만 나오는 생선이 있거든요. 그것이 <laughs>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팔고 있네요. 그리고 저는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서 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세트하고요. 네, 이렇게 시켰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고하다 전어는 2피스로 250엔, 시마아지 같은 경우에는 2피스로 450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5피스가 이렇게 1100엔 짜리 시켰었고요. 오징어, 굴튀김, 갑오징어도 시켰었고요. 한국어라고 써 있는데 또 막상 일본어도 있으니까 번역을 제대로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네요. 이렇게 회전초밥에서 회전하고 있지 않고요. 여기는 그냥 주문하면 이거에 따고 오는 느낌이었어요. 주방 안에서. 이것이 금눈돔 킨메다이입니다. 한국 스시 푸디들이 그렇게 먹고 싶다는, 물론 이 피스는 스시 스기타상에서도 있죠. 이렇게 껍데기 부분 살짝 구워서 주셨고요. 갑오징어, 한치, 문어. 찾아봤는데 간장 접시가 없더라고요. 해외에서 오신 손님들은 보통 간장 접시에 간장을 소스처럼 많이 넣으면서 밥이랑 진짜 더럽게 <laughs> 먹을 경우가 좀 있나 봐요. 대신에 이렇게 간장 뿌려 먹는 스타일이라서 오히려 간장도 saving 되는 것 같고요. 조금만 쓰게 될 것 같고 그런 의도가 있는 건가 상상해봤어요. 자, 블랙 프라이데이 몰도 나왔었고요. 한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먹었었고요. 문어 회전초밥이라서 무난하게 밥에 단맛이 있으면서요. 또 아주 턱처럼 생기지는 않았고요. 여기가 생각보다 시키고 나서 뒷주방에서 셰프들이 아마 스시를 그 자리에서 하는 것 같아서 간도도 생각보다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참치?
굴튀김 같은 경우도 알이 자체가 커서 좋았어요. 굉장히. 한국은 아직까지 저 날씨가 그렇게 빨리 추워지지 않아서 생각보다 사이즈가 아직 안 나와 있어요.
오늘의 베스트. 맥주랑 먹으면 진짜 최고네.
세이가 민물장어 맛있게 먹었다고 해서 바다장어도 한번 도전해보려고 시켰어요. 이것이 금눈돔 입에 들어갔어요. 이날에 먹었던 스시 중에서는 이 금눈돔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시키세요. 맛있다. 오늘 베스트 스시 중에서. 분장. 아빠 하나 먹어봐.
맛있으면 나도.
이거는 일단 부드러워. 나쁘지 않은데 좀 더 따뜻했으면 좋겠어요. 약간 좀 살짝 차갑네. 비주얼적으로 아, 이거 맛은 괜찮아. 가리비. 오늘 세컨 베스트 가리비. 새우. 연어알 그리고 참치 나카오치. 이것도 나쁘지 않아.
자, 우니인데요. 조금밖에 안 줬지만 그래도 북해도 우니 맛이 났었습니다. 코우지TV 자주 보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제가 얼마 전에 일본 도쿄 츠키지 시장에서 20만원짜리 우니 톱밥에 올라가 있었던 우니보다는 이것이 훨씬 퀄리티가 좋았어요.
나 이제 배 터져.
나또마키입니다. 나또마키 같은 경우에는 군 한 마리로 이렇게 먹는 거는 처음은 아닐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호소마키라고 해서 김밥 스타일로 먹는 게 훨씬 맛있었던 것 같아요.
분장 앵콜.
계란찜도 뒤늦게 좀 시켰었어요. 장국도 이제 바지락, 방어나 돔이 들어갔어요. 양도 많이 주네요. 이 장국 하나만 먹어도 굉장히 배가 부를 것 같아요.
저게 그 아사리 바지락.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
이날은 얼마 나왔을까요? 6,230엔 나왔네요. 나갈 때쯤에 이제 내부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지나가는 김에 이렇게 톱밥집에도 보였으니까 가격이랑 내용 확인하면서 이것이 춘부국제공항에 있었던 덮밥집 모양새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오늘 제목에 있었듯이 일본 여행에서 꼭 먹어야 되는 거 top3라고 했을 때, 글쎄요, 갈 때마다 제가 만족도가 높았던 거는 스시비도 스시비지만 저렴하게 일본 맛있는 맛을 느끼고 싶다고 하면 지하철역이나 역에서 먹는 도시락 중에 구운 고등어 초밥이었지만 본초밥 스타일로 이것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요. 두 번째 먹었던 고모쿠 라멘, 이거는 그 지역에 가야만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쉽게는 안 될 것 같고요. 금눈돔, 이거는 하이는 오마카세 가야만 먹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일본에서 잘 하고 갔다는 이제 회전초밥에 가시면 아마 그 메뉴 중에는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 특히 이 생선은 껍데기 부분 살짝 아부리 구워서 먹는 게 훨씬 불향도 있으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니 혹시 일본 가셨을 때는 찾아보고 드셔보시면 한국에서는 쉽게 맛볼 수 있는 생선 아니기 때문에 맛있게 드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과적으로는 top 1은 아부리 금눈돔, 두 번째는 고목 라면, 세 번째는 야키사바 스시가 되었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